어, 긴장했습니다. 비제이 기뉴다.
네. 이나짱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부터 이제 얼마 시간이 없습니다.
아, 빨리 진행하는.
저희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꼭 멜론 차트에 이렇게 좋은 노래를 그냥 흘려보낼 수는 없잖아요.
네. 아, 그럼요. 저도 들어봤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멜론 차트에 진입시키고 꼭 포털 사이트에 저희가 실검으로 보너스 베이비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여러분들 열심히 검색해 주세요.
네. 네이버 기대 안 합니다.
네.
다음입니다.
다음입니다.
보너스 베이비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고요.
다음입니다. 다음. 네.
아, 그렇다면 제가 또 이 자리에 왔지 않습니까?
네. 아, 네네네.
네. 제 주변에 또 유명한 비제이들 많아요.
어, 누구, 누구?
지인 찬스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인 와, 누구?
네.
누구요?
아프리카계의 수지라고 있거든요.
수지 저 아닙니까?
예?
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프리카 수지가 있는데 제가 그분한테 직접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와, 아프리카의 수지.
자,
누구요?
아, 맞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프리카계의 수지 양팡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드시네요.
아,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팡씨, 혹시 지금 방송 중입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네, 방금 꼈어요.
아, 다, 예, 제가 사전에 이제 미리 연락을 드리긴 했지만 먼저 이렇게 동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 네.
오늘 굉장히 너 화장 진하겠다.
네. 아닌데요. 네, 말씀하세요.
어, 아니, 제, 어, 너 화장, 화장 진하겠는데 일단 양팡 씨, 저희가 다름이 아니라 오늘 보너스 베이비를 멜론 차트인을
음.
네.
시키고 실검을 좀 이제 올리는 게 목표거든. 다음.
다음.
그래서 이제 본인, 잠시만, 그 눈이 성형했니?
네.
아니, <laughs> 스노우,
아니요,
아, 쓰네
스노우요.
말씀하세요,
예비구나. 아,
네,
말씀하세요.
놀랬네. 아, 팡아 많이 달라졌다.
예.
어, 아무튼 양팡님, 이제 예, 예.
말씀하세요.
그 저희가 그냥 이제 부탁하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양팡님한테 저희가 좀 애교를 보여줄까 하는데
네.
어, 애교.
어, 어떻게 괜찮습니까?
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애교, 애교. 그러면 채연 씨가 양팡님과 양팡님 팬들에게 애교 한번 한번 발사 준비. 쓰리, 투, 원.
애교 발사.
언니야.
팡아, 표정 관리해라. 표정 관리해라.
아, 네. 아, 너무 귀여워요.
오빠야가 아니라 언니야.
너무 귀여워요.
오케이. 귀엽다고
너무
와,
했고요.
귀여웠어요.
진짜.
너무.
양팡님, 저 진짜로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네.
오늘 보너스 베이비 어, 시청자분들에게 멜론 차트 어, 진입이랑 다음, 다음 사이트에서 검색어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팡님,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또 양팡이 또 어, 리액션 비제로 유명한데 과격한 리액션 이제 그만할 때가 됐어요.
네. 네.
좀 역캠에 가깝거든요.
그럼요. 어?
그래서 이제 애교 한번 마지막으로 양팡 애교 보면서 한번 예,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양팡님.
양팡님의 애교. 어, 양팡님의 애교?
네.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여우셔. 어떡해.
<laughs> 와, 네.
바로 끌게요.
조심. 와, 저 진짜로 개빡치네.